안녕하세요. 뚱이TV입니다. 네, 오늘은 제 집을 소개할 건데요. 자, 일단은 여기가 제 문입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왜 계단 설치했냐면, 이게 좀비들 같은 거 막으려고 용암을 설치해놨는데, 이게 여기 안에 불이 들어와서 계단을 설치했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주면 일단 여기가 1층. 자, 일단은 3, 이런 거. 여기는 꼭대기고, 이 집 보이시죠? 이 집. 이 집은 제 친척 형이 만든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또 창고가 있는데, 아이고, 괜찮아. 이건 쓰레기통, 이것도 쓰레기통. 자, 일단 딱 올라가시면요. 딱 여기 이제, 이거는 여기. 이건 제 비밀문. 여기는 방금 제가 말했던 친척형 집이고요. 자, 이제, 자, 여기 밑 1층으로 내려가서, 자, 이런 데는, 일단 이런 데부터, 침대를 일단 자고. 자, 일단 이런 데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작게 만드는 곳인데, 여기 지금 안 소개되는구나. 좀 이따 소개할까요? 아이고. 좀 이따 소개할까? 그래, 소개. 자, 여기로 가시면, 자, 여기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여기가 일단 끝. 여긴 지하 통로예요. 밖으로 나간 지하 통로. 그리고, 다시 가서, 아이고.
여기 딱 올라가시면 여기 딱 자살가 끊기죠. 여기 옆으로, 여기 이렇게 옆으로 가서 다시 딱 쭉 올라가시면 일단 이건 롤러코스터. 좀 길긴 하지만 좀 재미가 없어요. 이것도 롤러코스터인데 이거는 제 친척형이 만든 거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또 이제 또 집이 있고, 자, 또 이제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곳, 밑으로 내려가는 곳, 딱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는 곳이 있죠. 딱 이렇게 올라가시면 여기 다시 집이 있는데 여긴 좀 제가 방금 소개했던 거랑 좀 달라요. 여긴 방금 제가 소개했던 데가 아니에요. 자, 여기로 이렇게 딱 이제 올라가면, 아이고, 떨어졌다. 자, 여기가 방금 제가 소개하다 만 곳입니다. 자, 여기 딱 이렇게 가면 사다리가 있죠? 이 사다리로 올라가면 여기 믿지 마라, 이게 힌트인데요. 믿지 마라가 두 번 있죠? 이 믿지 마라가 일단 첫 번째, 믿지 마라 두 번째, 돌이 안전하다. 맨 처음에 돌이 안전하다가 믿지 마라 하면 철이 안전하다는 거죠. 근데 또 철이 안전하다 하면 또 믿지 마라 하면 돌이 안전하다. 그러니까 돌이 안전한 거예요. 이 철 밟으면 그 뭐냐, 내려가요. 일단 여기가 끝이고, 그 다음에 이제 2층. 근데 지금 여기 계단이 없지요? 근데 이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계단이 생깁니다. 이렇게 레버를 다시 당기면 없어지고, 여기는 이제 함정 있는 곳인데, 여기는 함정 있는 곳인데, 이렇게 하면 이게 발사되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서 가야 되는데 맨 처음에 계속 걸려요. 헉, 안 돼. 아, 이런. 아, 다시 만들어야 되네. 아, 진짜.
아, 내가 힘들게 만든 건데. 잠깐만. 다시. 여기가 제가 부수는 것 같죠? 자, 아, 이거 아닌데. 아, 내가 또 왜 부쉈나. 좀 대라. 됐다. 자, 이제 함정을 지나면, 자, 이제 책방이 있죠? 책방에 가서 방금처럼 레버를 당겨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아, 다시 레버를 당겨서 그러면 여기는 그냥 옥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딱 쭉 다시 가시면 자, 이렇게 있고, 자, 딱 그냥 이렇게 떨어질게요. 그래서 뒤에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레버가 있는데 레버 당기면 또 계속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만든 게 없어요. 이건 비밀의 문인데 이렇게 딱 하면 열려요. 그리고 여기가 일단 끝이고, 제가 안 보여준 데가 딱 한 군데가 있는데 지금 그걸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일단 맨 처음으로 가고 바로 여기에요. 여기로 올라가시면 발판 밟으면 지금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날아갈게요. 일단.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있죠? 여기를 딱 가주면 1층과 2층에 가는데 일단 2층부터 2층부터 이렇게 하면 여기는 아직 제가 만들진 않아서 아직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그리고 이제 1층에 가서 이렇게 오면 여기 엘리베이터 있죠? 아이고. 네. 이건 점프맵이에요. 제가 그냥 만들었어요. 간단하게 그냥 한 칸 점프맵인데 맨 마지막에 집 걸려요. 어이구, 얼음 나와서 좀 미끄러져요. 자, 들어갔죠? 여기 지옥문인데 딱 들어가시면 여기도 제가 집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가시면 자, 이렇게 이 방금 보신 데는 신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있고, 딱 여기를 또 잠깐 지나고 딱 오면 이제 경마장이에요. 경마장. 아, 말이 어디 갔지? 도망쳤나? 뭐 어쨌든 경마장이에요. 이상으로 저의 집소개와 초보자들을 위한 집짓기 컨텐츠를 마치겠습니다.